예, 반갑습니다. 엠비에스 모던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어저께죠. 팔라딘스 오비 사구 패치를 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은 게 좀 많이 바뀌었는데, 또 새로운 맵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뭐 나왔는데, 특히 새로운 캐릭터가 또 나왔어요. 그 윌로라는 캐릭터인데, 이제 그 캐릭터가 어떤 건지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시작할게요. 일단 먼저 캐릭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, 일단 윌로라는 캐릭터고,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게 힐러라는 분도 좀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이게 좀 힐러인가 또 나온다, 힐러가 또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실 건데, 이 캐릭터는 데미지입니다. 데미지 유형의 캐릭터고요. 사진을 약간 좀 이제 프로필 사진을 보면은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막 그렇게 잘 나온 캐릭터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. 사실 사진빨이 아주 안 좋은 캐릭터였어요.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게 좀 잘 만들어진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유형, 약간 공중 캐릭터인데 굉장히 좀 예쁘고 목소리도 귀엽고 잘 나온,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좀 이런 캐, 이런 캐릭터고요. 그럼 바로 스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윌로 선택하고 저는 이 중에서 제일 기본 레전더리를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본 공격입니다. 이상 성장된 꽃지팡이 요정 에너지로 이루어진 오백의 데미지를 입히는 탄환을 매 영 점 칠오마다 발사를 한다고 하는데, 네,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오백 데미지, 오백 데미지, 오백 데미지 이렇게
Double kill.
확실히 발사 속도가 이비보다는 좀 더 빠른 것 같아요.
Enemy rampage.
확실히 범위가 그렇게 작은 것도 아니고.
Double kill.
자, 다음은 우클릭 데드 존 터지며 지역 내 모든 힐링을 막는 독성 포자를, 포자를 가스를 뿌리는 탄환을 발사합니다.
Firing on me.
그 가스는 사 초간 유지되며 그 가스에 나와도 이 초간 치유받지 못한다고 하는데, 회복, 회복을 이제 못한다는 겁니다.
An enemy is immortal.
이렇게 상대 그 회복 스킬을 무효로 하는 이런 스킬입니다. 자, 다음은 Q 스킬 묘모인데, 이 스킬은 일 초 이후에 네 개의 씨앗을 방출함과 함께 터지며 오백의 피해를 입히는 씨앗을 던집니다.
An enemy is godlike.
그 네 개의 씨앗은 다시 일 초 후에 폭발하며 오백의 피해를 입-, 입힌다는데, 바로 이렇게 터진다는 겁니다.
뻥, 뻥 이런 식으로요. 이 캐릭터의 Q 스킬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또 받고 받고 이런 식으로. 확실히 좀 그룹이 된 상대팀한테 이 Q 스킬을 날리면은 좀 강한 데미지를 입힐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자, F 스킬 펄럭이기 빠르게 날개를 퍼덕이며 위로 앞으로 나아간다고 하는데 바로 이렇게 날아갑니다. 약간 좀 날아가지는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나와 피해갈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아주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마지막 스킬입니다. 궁극 스킬 요정의 비행, 요정의 힘을 이용해 십 초 동안 하늘로 날아간다고 하는데, 자, 보시면은 궁을 씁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아갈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Q 스킬을 누르시면 좀 좋은 데미지가 나올 것 같아요. 거기다가 이렇게 굉장히 도움되는 스킬이고 잘만 사용하면은 아주 좋은 효과를 가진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상으로 이제 스킬 좀 알아봤고 바로 실전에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쁘네. 그리고 야, 가까이 보니까 예쁘네. 멀리서 보면은 좀 그렇긴 하지만 가까이서 봐야 돼요. 이거 사진빨이 안 맞네. 일단 기본 레전더리의 기본 로드아웃 짧게요 일단. 아, 이렇게군요. 아, 와, 이게 그 신맵이군요. 와, 예쁘게 잘 만들었다. 너무 근데 약간 조잡해 보이긴 하기도 하는데, 야, 볼게요 일단. 이거 딜러라면서 외국인 다른 거 약간 좀 멀리서 쏘던데 이렇게. 그래서 뻥. 와, 씨. 나이스 샷. 죽은 사람 없죠 여러분? 와,
이거.
게이덕. 이거나 먹어라. 헛! 아.
아, 이거 지붕
아, 이거 빠르다. 이거 약간 좀 이비랑 좀 공격 스타일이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이비보다 역보다 좀 이렇게 발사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. 일단 제 생각입니다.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. 어, 잠깐만. 헛! 뻥? 아, 나이스 샷! 아, 제 나이스 샷. 자식아, 무시하지 말라고. 무시하지 말라고. Nice shot. Nice shot. 갑시다. 이거 약간 flank 역할도 할 수 있지 않아요? 아닌가? 제가 핑이 일단 이백이고, 아, 좀 괜찮아요. 렉은 안 걸려요, 다행히도. 정말 다행히도 저는 일단은 렉은 걸리지 않네요, 제가. 그리고 퀄리티가 좋아졌긴 한, 좋아졌다, 근데, 진짜.
엄청 부드러워졌어요.
그쵸, 그쵸, 그쵸.
그리고 이게
그래, 이렇게 좀 작업을 하란 말이야.
야, 그 얘 말담바 잘해. 얘. 미쳤어. 어, 말담바 진짜 개 잘해요, 얘.
아, 이거 완전 만두로 맵이다.
진짜요.
이게하고 만두로 맵이다.
아니, 렉스도 잘해.
우와!
나이스 샷. 야, 근데 이거 뭐 회복 스킬 이거 억제해준다면서요. 그거 어떤 거야, 이거? 휙 스킬 어떤 스킬이야, 이거? 몇...
네?
오, 대박. 어딨어, 어딨어. 와, 맵 근데 진짜 좀 맵, 이번에는 맵을 좀 예쁘게 꾸몄네. 와, 하나하나씩 좀 잘 만들었다.
윌로우 기념일 거예요. 지금 제 추측으로는 맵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
네. 나무하고 약간 좀 자연적이네. 스머프 집 같아, 스머프 집.
스모커 퓨저.
스머프 표절. 색깔만 다를 뿐.
이게 flanker 맵이에요. 진짜 탱커들 엄청 많은 맵인데.
아. 근데 여기 숨어 다니기 좋겠다, 여기. 숨어 다니기가.
제가 저 한번 볼게요. 제가 가르쳐드릴게요.
아, 아파요, 아파, 아파. 형들 아파요, 아파, 아파. 잠깐만요, 저 아파, 아파, 아파. 좀 봐, 봐주세요. 아씨.
저 보시면 한, 예, 얘네 맵 잘못 만들었다.
자, 좋아. 이 자식들아. 이거 왜 안 올라가니? 아씨. 이게 붕이입니다, 여러분. 그렇지. 크, 지려준다, 지려줘, 이거. 야, 이거 진짜.
이번 패치 진짜 너무 좋다.
와, 진짜 행복하다, 행복하, 이거.
확실히 나름.
자, 이상으로 윌로 스킬 플레이 리뷰를 해봤는데, 전 세리스 챔프 때문에 그런지 그렇게 막 기대를 안 했는데 캐릭터도 꽤 잘 만들어졌고 스킬이든 뭐 플레이 스타일이든 꽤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이제 팔라딘스, 어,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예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때 봐요.